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대성엘텍입니다. 자, 대성엘텍이 장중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장중 상한가가 제일 먼저 간 게 대성엘텍이고요. 일단은 동전주였지만 매수세가 유입이 이제 장 초반부터 강하게 유입이 되었고, 이제 기회가 많이는 없었습니다. 이제 급등 출발을 했기 때문에 급등 출발에 이제 추가적인 급등이 나온 이후에 이제 뉴스가 나오면서 일단은 매수세가 강했고요. 이제 뉴스가 나온 시간이 이제 9시 한 26분 정도 되는데 24분부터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9시 26분에 첫 이제 뉴스가 현대차 자율주행 글로벌 합작법인 2.4조 투자. 자, 이렇게 나왔고, 대성엘텍이 여기 이제 그 투자 소식의 강세라고 이렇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대성엘텍 같은 경우는 관련주로서 지금 여기에서도 좀 보여지는 것들이 있는데, 관련주로서 일단은 그 전에도 자율주행 차로 관련이 엮였을 때도 이제 급등이 나오기는 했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강하게 급등이 나온 거는 9시 26분에 대성엘텍으로 개별주로 해서 이제 뉴스 이슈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일단은 장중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자, 장중 상한가가 굉장히 강합니다. 자, 하루 10만 주 정도. 자, 이제 동전주인데도 10만 주가 채 안 되는 거래량을 갖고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거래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상한가 보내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1000만 주 정도 대량 거래량이 발생이 됐는데, 일단 160만 주로 일단 마감이 됐고요. 그 다음에 시간에 44만 주. 근데 일단 대장주로서는 이 종목이 유력하게 보이긴 합니다. 이제 그 대신에 지금 코리아 FT도 상한가를 갔고요. 코리아 FT 같은 경우는 3,000원대 종목인데, 이제 그 종목도 100만 주 정도 쌓여 있거든요. 근데 이 종목은 이제 990원, 약 1,000원 정도 계산을 하더라도 160만 주면은 좀 그 코리아 FT보다는 좀 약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긴 하는데, 이제 두 개의 이제 포인트는 개별로 해서 이제 각 뉴스가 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슈발로 일단은 급등이 나왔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단기 전고점이 1,200원 가까이 되는데, 1,190원, 1,190원이 단기 고점으로 일단 나와 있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이제 990원에서 갭상승 이후에 자, 이 구간을 돌파를 시도를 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물론 지지 구간은 이제 밑에 하단에 있습니다. 근데 많이 밑에 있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등락이 나오면은 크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 종목은 최대 1,200원까지는 열려 있는데, 자, 일단 일봉에서 보시다시피 1,190원이면 1,200원 가량이잖아요. 이제 이게 이제 목표 주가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제 왜냐면 이제 대성엘텍이라는 종목이 여기서 이제 목표 주가가 주봉을 넘고, 자, 월봉을 넘으려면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실적 개선이 뚜렷하게 좀 나와주고 더욱 적어도 좀 turnaround 정도는 좀 나와준다면 당연히 모멘텀이 좀 강화가 되고 펀더멘털적으로도 좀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 종목이 작년에도 적자를 기록을 했지만 지금 적자 폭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슈를 빼자면 일단은 이제 올해 turnaround가 지금 어떻게 좀 나올 수 있을지 미지수로 일단은 남아있기 때문에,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이슈로는 굉장히 강하게 개별 이슈로 일단은 떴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흐름은 보이기는 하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전고점을 돌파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겠느냐 했을 때 약간 저도 의문점을 좀 남깁니다. 자, 일단은 월봉은 좀 내려와 있기 때문에 다소 이제 내일 매매 공방이 좀 이루어질 수 있는 위치라고 보여지고요. 이제 올라가더라도 이 구간을 매수세, 그 다음에 양봉, 그 다음에 대량 거래량, 자, 이걸로 이제 나오지 않는다면 이제 충분히 제가 말씀드린 대량 거래량, 뭐 양봉 이런 것들이 이제 물량 소화거든요. 자, 이렇게 우상향에서 급등까지 나왔지만 단번에 하락이 나왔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반등 구간이지만 이제 뉴스 이슈가 좀 나와줬다고 해서 이제 올라가더라도 일단은 이제 그 외의 거를 볼 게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단발성의 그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하루 정도 어떻게 전개되는지는 충분히 볼 필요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자, 이 종목은 필히 손절가를 설정을 하되 손절가를 조금 넉넉하게 일단 설정을 하고 봐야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만약에 손절을 원치 않으시다면은 이 종목보다는 코리아 FT로 보는 게 좀 나을 수도 있겠고요. 이제 대성엘텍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제 동전주들은 편차가 등락이 일단 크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제 좀 위험 구간이 좀 여러 구간이 있을 수 있으니까 거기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